한올바이오파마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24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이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한올바이오파마와 관련해서요, 이 내용이 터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시간을 돌려서요, 한올바이오파마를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 당연히 시간을 돌려서라도 과거로 돌아가 저점에서 매수를 하겠죠. 제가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저점에서부터 방송을 해드렸고 지금 주가가 벌써부터 시동을 걸고 있어요. 물론 이 정도 수익을 보려고 매수했던 건 아닌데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시간을 돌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의 미래를 알 수는 있어요. 그 미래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오늘 영상 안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분석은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다 줄 겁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이 끝까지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영상 너머로요, 이렇게 만나게 된 이유는요, 하나죠. 올라가기 전에 매수하고 올라갈 근거를 확인하고 올라가면 수익 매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각자가 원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걸 이루기 위해선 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야겠죠. 네, 한올바이오파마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한올바이오파마가 3% 조정을 받는 건 뭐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150억 원 정도이고요. 여전히 481선 상방에서 이렇게 안착을 해주고 있죠. 만약 주가가 481선, 즉 장기 이평선 상방에서요, 이격이 크게, 크게 벌어진 이런 구간에서 조정이 시작이 됐다면 당연히 이런 장기 이평선은 주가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요, 주가가 조정이 더 깊어질 수는 있어요. 허나 한올바이오파마는요, 장기 이평선과 이격이 크게 벌어지지 않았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을 주가가 마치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내용을 알고 나면은 한올바이오파마 앞으로가 기대될 겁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보고 나면 한올바이오파마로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될 겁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머지않아 증명이 될 겁니다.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한올바이오파마 중요한 내용인 만큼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는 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됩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관련해서 준비하는 동안 많은 또 노력을 했는데요. 이 노력의 결과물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준비를 했고, 도움이 되는 내용들 좋아요를 누르면서 영상을 시청하는 건 자, 기본적인 상호간의 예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좋아요 눌러달라고 아주 발악을 합니다. 그죠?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한올바이오파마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이 한올바이오파마의 가장 큰 핵심은 말씀드렸듯이 이 재료를 앞두고서요, 주가가 안정적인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즉 올라가기에 아주 적절한 차트를 만들어 놓았다. 여기서 재료가 터지면 사람들이 야 이거 뭐야 하면서 보게 될 겁니다. 아니 이런 재료가 있었어? 이런 이슈가 나왔어 하면서 우리 주식은 마구마구 사줄 거예요. 우린 그때 매도를 할 거고. 어떤 내용이냐면 현재 이뮤노반트 다들 아실 겁니다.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죠. 이 바토클리맙 같은 경우에는 매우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저도 이걸 보고서 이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많은 또 집중을 했는데요. 다른 제약사들도 이 내용을 보고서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그레이브스 병에서요, 이상에서요, 6개월 동안 약물의 효과가 유지가 되는 걸 확인했어요. 6개월입니다. 근데 약 80%의 환자에서 정상 수치가 유지되는 걸 확인했어요. 다른 약물, 그 어떤 약물에서도요, 이런 수치는 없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절반가량의 환자가요, 추가적인 약물 없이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결과를 보였다라는 거예요. 뭔가 좀 어렵나요? 그렇지 않아요. 이건 돈이 되는 내용입니다. 어렵더라도 집중해야 됩니다. 이게 돈이 되는 거고 이것 때문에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조금 더 알기 쉽도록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다른 약물에게 없었던 치료 효과가 더 우월하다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당연히 우리가 원하는 것, 계약, 블록버스터급 계약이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절반가량의 환자는 추가적인 약물 없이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병용요법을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중요법, 삼중요법, 사중요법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약물 하나로 시장에서 우리가 원하는 상업화라든지 대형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주가 반영했습니까? 1도 반영하지 않았죠. 왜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한올바이오파마 보세요. 아니, 연봉으로 봅시다. 예, 2024년도에 초급등을 했다가 계속 빠지기만 했습니다. 단 한 번도 반등다운 반등이 나온 적이 없어요. 맞나요? 월봉상 추세를 보시면은 저점은 올라가고 있고 주가의 변동성 역시 상방으로 가고 있는 주식은 맞아요. 그런데 그동안은 계속 빠지기만 했다. 자, 재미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뮤노반트에 관련된 재료들, 이게 터지면 너무나 올라가기 좋은 차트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언제 매수하면 올라갈까요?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올라가는 이런 상승 추세에서 언제 매수하면 올라갈까요? 맞아요. 추세 하단부에서 매수하면 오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 당연한 이야기를 그냥 추세의 하단부니까 매수하는 게 아니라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서 오늘 말씀드렸던 이뮤노반트와 관련된 내용까지 함께 보신다면요, 여러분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주식시장의 100%가 어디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 결과를 보면 어때요? 이 결과는 제가 조작을 하거나 단순한 제 주장이 아니라 임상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이 결과는 이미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알만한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주가는 상승 추세 하단부에 있고요. 그럼 이럴 때 매수하는 게 맞죠? 이럴 때 매수하면 올라가겠죠? 그럼 저는 여러분께 매도 문자 보내드리겠죠? 이미 주요 애널리스트들은 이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요, 주당 가격이 43,000원 가도 과하지 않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의 파이프라인 가치와 성장 전망성에 대해서요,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역노화 기술과 또 지금 나오고 있는 임상 결과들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후보물질 도출을 위해서요. 국책과제 지원을 받아서 후보물질 도출을 위해서요. 계속해서 이제 다양한 임상 파이프라인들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은 우리가 조금 먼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 먼 이야기들도요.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이 먼저 주목을 시켜준다면 야, 이런 것도 있었네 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overshooting이라는 녀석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이 구간 못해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첫 번째 목표 주가 44,000원을 향해서 간다면 40% 이상은 먹을 수 있는데 overshooting이란 녀석이 나오게 된다면 맞아요. 생각보다 쏠쏠하게 챙길 수 있는 주식이 됩니다. 100만 원으로 40만 원을 볼 수 있고 1000만 원으로 400만 원을 볼 수 있고 1000만 원으로 400만 원을 벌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멋진 리조트라든지 뭐 5성 호텔이라든지 프리미엄급 호텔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마음껏 호캉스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이 한올바이오파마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줄 겁니다. 여러분이 바라시는 수익을 위해서 한올바이오파마 구독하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도 타점도 받아봅시다. 지금부터 한올바이오파마 매집을 시작해서요. 제가 예상하는 흐름이 터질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도 보내드릴 거예요. 분명히 머지 않아서요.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뭐라 그랬죠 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때 이때가 저점이었네 하시는 분들보다는요. 상담님 덕분에 수익을 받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제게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고요. 문득 저를 한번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이 사람 덕분에 수익을 받네. 이 사람 덕분에 해외여행도 가고 이 사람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은퇴 설계자금, 혹은 뭐 대출을 갚으려고 했는데 거기에 또 대출을 갚게 되고 이런 의미 있는 일을 했구나. 저한테 그게 의미가 있습니다. 저한테 그게 가장 가치가 있고 해서 저는 방송을 할 때요. 제 기준에 맞지 않는 종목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 종목에 대해서만 분석을 해드리고 제가 떨어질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는 종목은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보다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단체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한올바이오파마가 무작정 급등만 하지는 않겠죠. 오늘처럼 조정이 나오는 날도 있을 거고요. 중요한 건 그 조정이 앞으로 계속해서 빠지는 대하락의 조짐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인가, 앞으로 올라가기 위한 과정인가, 그걸 정확하게 판단하는 자만이 수익을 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참 희한하죠. 수익을 보거나 손해를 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50%잖아요. 그런데 왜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요, 후자에 속할까요? 너무나 아쉽죠. 저도 역시 이 후자에 꽤 있었습니다. 매번 손해만 봤어요. 깡통도 3번 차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수돗물 막 일주일 동안 마셔가면서 배고파서 막 죽을 것 같은 시절도 있었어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물론 부끄럽기도 한데요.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런 저도 해냈습니다. 지금 해드리는 분석을 깨닫고 나서요. 수익과 손해는 반반이죠. 50% 확률인데 결과가 다른 이유는 이거예요. 매수하는 가격이 다릅니다. 매수하는 종목이 다릅니다. 매도하는 가격이 다릅니다. 순간순간의 판단이요, 결과를 만듭니다. 그 순간순간의 판단, 기왕이면 중요한 분석을 알고 있는 사람과 함께 해야겠죠. 기왕이면 저렴하게 매수한 사람과 함께 해야겠죠. 저렴하게 매수를 잘했다면 여러분이 바라시는 이 매도 타점도 매수만큼이나 꽤나 적절한 매도 타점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분석을 잘하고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니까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뮤노반트의 임상 결과에 대한 내용들, 한올바이오파마가 얼마나 크게 올라갈지 증명해주는 첫 번째 사례가 될 겁니다. 그때가 됐을 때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관련해서 핵심 내용을 총정리 한번 해드릴 건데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우리 구독자 혜택을 어떤 식으로 드리고 있는지 핵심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한올바이오파마의 총정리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한올바이오파마는 계속 빠지기만 했어요. 그래서 이미 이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상황입니다. 실망 매물이 이미 나올 만큼 나왔다는 이야기요. 실망 매물이 나올 만큼 나왔다는 것은 이후에 주가가 올라갈 때 소화를 해야 되는 물량이 절반 이상 줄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2024년도 하반기에 있었던 이 변동성 구간은 소화를 분명히 해야 될 겁니다. 해서 제가 여러분께 1차 목표 주가를 44,000원을 제시해드린 건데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한올바이오파마 임상 파이프라인에 대한 이런 가치 평가를 고려한다고 했을 때는요, 이 가격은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 될 뿐 마지막 관문은 되지 않을 거예요. 첫 번째 관문을 뚫어내면 두 번째 관문도 나올 것이고 세 번째 관문도 나오게 될 겁니다. 그걸 우린 흔히 뭐라고 그러죠? 임상 1상과 2상과 3상 내용이죠. 그리고 뜻밖의 새로운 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블록버스터급 계약인데요. 그 계약까지 터진다면 한올바이오파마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감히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을 겁니다. 허나 하나는 알 수 있죠. 이 주식이 무수히 많은 잠재력을 지니고 있고 이 주식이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게 열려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같은 날에도요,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는 날에도요, 한올바이오파마는 3% 조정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한올바이오파마가 버텨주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올바이오파마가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올라갈 힘이 있으니까 버텨준다는 말을 다시 한번 거듭 드리고 싶고, 매수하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제가 매도 타점도 드릴게요. 7371, 7454 여기로 한올바이오파마라고 꼭 남겨주세요. 네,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